너나 내나.
티웨이 가족 여러분, 좌석 벨트 착용 상태와 전자기기 비행기 모드를 다시 한번.
구름이 엄청 많다. 아, 제주도 도착했는데. 아, 좋아하잖아.
알아서 시켜요?
것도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
오뎅이었으면 좋겠다. 딱.
밥을 열어놓고 찍어야지. 지금 봐봐.
아, 뭐하냐? 캐리어 왜 이렇게 무거운 거야?
잠시 후 경치 좋은 길이 시작됩니다.
경치 좋은 길이.
어머.
너무 예쁘다.
엄청 넓나 봐.
아, 따뜻하다.
아, 여기 또 더워.
습하다.
숨 막히는 날씨다.
여기서 맞짱 까면은 둘 중에 한 명 죽겠는데.
너가 죽겠지.
어.
이 가시 조심해 바로 널 던져버릴 수 있어.
키가 작아서 안 열리지?
어, 좋아. 망고.
아, 여기 징그럽게 생겼다.
오, 용과.
망고.
어.
아, 너무 이쁘잖아.
진짜. 네?
저 친구들이 더 있어. 쟤는 가만히 있어.
맞아. 완전 커.
목도 나보다 길어.
얘 맘만 먹으면 넘어올 것 같은데?
어. 놓고.
롤케이크 사러 왔어. 안녕하세요. 바람 미쳤다. 밥 먹으러 가요. 저녁 먹으러. 너무 추워. 제주시 한림읍.
잘 못 들었어요.
제주시 한림읍 한림로 354.
이 장소로.
도돈. 거의 불쇼야.
음식을 좀 부드럽게 드셔봐 주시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게 가장 맛있게 구워드릴 거고요.
와, 라면. 맛있네.
많이 없어졌는데?
다 이것도 옮겨놨는데 여기 있는 거 삼겹살? 단 거 같아. 먹어서 리뷰 썼는데 이거 받음.
우와. 다섯 번째 게야, 새. 바다 이쁘다.